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녁 늦게 라이브 방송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형님 또 라이브 하네. 네, 라이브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번 주에도 영상이 올라가기 힘들 것 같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레고 스타워즈 날의 귀환입니다. 이게 이제 5월 1일부터 스타워즈 데이인데 일단 기간은 일주일입니다. 뭐를 주느냐? 많이 줍니다. 오, 꽤 많이 줘요. 20만원 이상 구매 혜택 시 요거 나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미니 데스스타 증정해 줍니다. 요거 12만원치 이상 사면 요 코인 줘요. 작년에는 그 베스카 그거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거 줬었는데 스타워즈 제품 구매 시 더블 포인트. 그러니까 이제 비싼 거 사면은 이제 적립이 10만원씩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55,000원 이상 구매 시 요거 귀여운 엑스윙 미니어처 선물까지. 그러니까 20만원치 이상 사면 이거 다 받는다. 이벤트 기간 중에 스타워즈 제품 물량이 남아있으려나. 이게 인기 제품들 같은 경우는 빨리 소진될 것 같으니까 예. 다음입니다, 여러분. 갈수록 어마어마한 정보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소닉이 나오는데 이거 여러분들 그냥 별로 관심 없으셨던 분들은 소닉 형 예전에도 나왔었잖아 하실 수 있어요. 달라. 이건 뭐냐? 그땐 아이디어스였어요. 아이디어스 뭔지 아시죠? 레고가 만들어 보니까 좀 재밌었나봐. 그냥 라이센스를 그냥 확 따버려서 정식 출시를 해버렸네. 시리즈가 나오는 거예요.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달라진 게 뭐냐? 전 솔직히 기대하고 있거든요. 이거 탁 누르면 앞으로 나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 뛰어넘고 이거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그거지만 와, 여러분들 미피가 정식 시리즈잖아. 그리고 소닉 미피도 너무 이쁘고 옆에 프린팅 이거 봐. 신발 프린팅 된 거 옆에 귀엽죠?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었는데 에그맨이 <laughs> 너무 잘 나왔어. 너무 똑같이 생겼어, 에그맨이. 다음 제품들이 나왔을 때 계속 살지 말지 모르겠는데 저는 또 메가드라이브 슈퍼컴보이를 또 이제 관통한 세대거든요. 정말 그냥 제대로 가지고 놀았던 세대이기 때문에 이건 예의상 하나는 사줘야 된다. 애들이 미피가 퀄리티가 이렇게 좋은데 안 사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소닉은 어찌됐건 하나는 구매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근데 물론 가격은 네 800피스에 16만. 마리오 미피가 이렇게 그러니까 마리오가 좀 지금이라도 늦자. 사자성 예쁘다. 갑자기요? 사자성은 원래 예뻐. 일단 빠르게 5월달 거부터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애매합니다. 이게 푸조 하이퍼카인데 저한테는 두 가지 정도가 아쉬운데, 첫 번째로는 이 비율이 작은 애예요. 1대8이 아니라서 제가 그 488 GTB를 만들어 보니까 딱 그 느낌이야. 스티커도 겁나 많은 거 하면 지금 딱 그 느낌이거든요. 지금 밑에 이렇게 시퍼렇게 반사가 되는데, 와, 이렇게 되나? 하여튼간 아이 뭐 이거는 둘째 치고, 디자인이 일단 제가 원하는 스타일 그 두 개에서 딱 걸립니다. 비율, 디자인 딱 걸려. 근데 이걸 안 사면 엑스윙 하나 <laughs> 리뷰하고 5월달이 그냥 형 구독자 늘리지 말고 우리끼리 오붓하게 꽁냥꽁냥 하자라고 지금 말도 안 돼. 안 돼요. 저 진짜 유튜브 시작했으니까 10만은 죽기 전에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혹시라도 지금 아직 키덜튜브 채널 구독 안 하셨으면은 잊지 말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우주시대 이야기. 저는 솔직히 얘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이렇게 막 이렇게 걸어 놓을 수도 있고. 이건 안 돼. 아, 이거 얘기 한번, 제가 커뮤니티 한번 올렸었는데 6월 1일 날 나오는 이 제다이 사원이라는 4세짜리 스타워즈 시리즈인데 <laughs> 진짜 가격이 이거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124피스인데 65,000원이면은 다들 댓글들 반응이 장난 아니었어요. 원래 커뮤니티는 뭐 올리면 댓글 많이 안 다시거든요. 그냥 좋아요나 한 번씩 눌러주시는데 얘는 댓글 6월부터 해가지고 미친듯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5월달 정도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사고 쉬셔도 돈이 부족해서 허덕이실 수 있다는 거. 아, 일단 이거부터 가야 돼, 무조건. 일단은 요거부터 가야 됩니다. 짠, 요거. 아, 아쉬워. 흐립니다, 여러분. 제가 키덜튜브가 항상 극찬하는 넘버원 시리즈 닌자고 시티 라인업입니다. 닌자고 아니죠? 닌자고 시티 라인업인데 이번에는 뭐 컨셉 자체가 시티 마켓, 이름이 닌자고 시티 마켓츠로 나와요. 그래서 흐려서 잘은 안 보이시겠지만 베이스가 32, 32짜리 두 개를 쓴 것 같아요. 무려 두 개. modular가 한 동 한 동 무려 두 동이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 6163피스예요, 여러분. 48은 아닐 거예요. 32 맞을 거예요. 하여튼간 두 개 들어있는 거고, modular 느낌이다 보니까 분명히 합쳐지긴 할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합쳐지긴 할 겁니다. 시티랑 한 거 없어서 꼬아서 안 사신다고. 아, 60만원 넘겠네라고 SH님이 말씀하셨는데 안 넘습니다, 여러분. 60만원 안 넘어요. 지금 루머상으로는 370달러입니다. 370달러에 한 1300, 근데 요즘에 1300 곱해도 안 되는 게 있더라고.
근데 닌자고 시티 시리즈들은 언제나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았기 때문에 60까지는 아니고 40 후반에서 50 끊을 수 있다. 40 후반대. 예, 근데 여기 가운데 보시면 전 이게 너무 기대되는 게, 이거 흐리지만 보이시죠? 무려 곤도라가 있어요. 와, 이거는 이 두 개 건물을 잇는 곤도라 보이시죠? 흐리지만. 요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곤도라가 있어요. 제가 닌자고 시티 좋아하는 게 정말 구성이 입체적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여기가 꺾였는데 그 아래쪽으로는 다리가 있고 그 위로는 곤도라가 다니면서 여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무슨 기둥 같은 게 있고 여기 2층이 될 거야. 항상 그랬어. 너무 이쁘거든요. 기둥 있고 2층 있고 이 뒤쪽으로는 제일 높은 부분이 녹색 건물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구성, 가격, bricks로는 깔 수가 없는 제품이다. 그래서 정말 제일 기대하는 제품. 23년 top 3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지 않을까. 수상도시 확정. 미피도 엄청 많을 거예요. 여기 지금 위에 보면 이게 아마 미피 구성일 텐데 이건 너무 흐려. 19, 한 20개 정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느낌이에요. 대략. 이건 진짜 너무 흐려. 솔직히 안 보입니다. 네, 안 보여요. 큰일 났네. 진짜 <laughs> 컴퓨터가 반란을 일으켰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제 들리십니까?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팩맨 아케이드는 일단은 요걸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요대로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살지 안 살지는 거기에 달렸어요. 이게 게임이 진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요게 장식이다 하면 안 삽니다. 요게 장식이면 안 사요. 요게 게임이 뭔가 돼야 돼. 미니게임이라도. NES, 닌텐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움직였죠. 화면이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그리고 마리오 미니 피규어를 위에다 올려놓으면 음악도 나오면서 이렇게 돌아댕겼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런 기믹이 강렬하게 있으면은 땡길 것 같은데, 왜냐면 저는 팩맨은 했거든요, 어릴 때. 이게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얘네가 여기 요거 들어있는 거잖아, 그쵸? 다 만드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아닌가? i7 13세대, 저 13세대 i9으로 바꿔볼까? 아, 노트북을 살까 생각 중이야. 아, 요즘 컴퓨터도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2651piece에 270달러니까 얼마냐? 이거 270달러니까 270달러 곱하기 1300 딱 때려주면은 이게 한 30만원대로 나온단 말이죠. 아, NES는 천사죠. NES 진짜 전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은근히 인기가 없어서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아까 배트케이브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배트케이브는 루머는 나왔어. 루머는 나왔는데 어떤 제품으로 나올지 실루엣이 안 나왔단 말이죠. 이건 확실하게 있죠. 여러분들이 얼마 1989 배트모빌이 나올 때 한정판으로 조그마한 미니어처 버전을 줬었잖아요. 1989 배트모빌 미니어처 버전. 그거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정식 제품이 나온다. 그러니까 저도 물론 그 리미티드를 가지고 있는데 걘 이제 개똥만 배트모빌이랑 배트윙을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거라고 해요. 있을 거라고 하는데 다음 달에 나와. 한 달 있다가. 그러니까 그나마 다행인 게 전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한 달 동안 영상에 이제 리미티드 요 배트모빌을 넣어놓으면은 그래도 뭔가 한 달치 가격은 뽕 뽑을 수 있다. 그리고 특이점은 박스 형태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배트케이브 나온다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쫙 전시돼 있는, 그냥 열려있는 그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박스형으로 이제 이걸 닫아놨다가 뭐 이렇게 열어서 보여줄 수 있는 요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한다고 합니다. 450달러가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대략 국내로 왔을 때 한 60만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엘도라도 포트리스는 당연히 사야죠. 엘도라도 포트리스는 그냥 무조건 사고 어떻게 나오는지 봐선 2개 3개 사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만번대 자동차로 이제 쉐보레 C1이 나온다. 콜벳 C1. 근데 요게 다른 거 필요 없고 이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바퀴가 좀 요런 느낌 좀 잘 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런데 그러려면 지금 있는 브릭들로는 안 되고 요걸 새로 만들어줘야 돼요. 타이어 고무가 이게 흰색이랑 검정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바퀴 옛날 슈퍼카들 머슬카들 바퀴 느낌 너무 좋거든요. 근데 진짜 잘 나오면은 이 제품은 하나 살 것 같긴 해요. 물론 가격이 중요하죠. 1200피스인데 저것처럼 막 20 몇만 원에 나오면 그거는 이게 사실 또 따끈따끈하죠. 해리포터 단체 유출. 아, 근데 이거 유출 진짜 유출한 놈들도 진짜 한번 얼굴 한번 보고 싶. 일단은 기차가 또 나옵니다. 아, 근데 저는 그 예전에 호그와트 급행열차 65만원짜리 보다는 요게 만약에 미니 피규어, 아, 근데 물론 그 호그와트도 미니 피규어였지만 걔는 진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기차 중에서 modular죠. 그러니까 완전 풀 사이즈로 진짜 크게 나왔던 거라면 얘는 이제 좀 시티 사이즈 느낌의 미니 피규어 스케일의 기차가 아닐까. 전 근데 이런 걸 더 좋아합니다. 너무 컸어. 너무 컸고 그 작은 거 하나 또 너무 <laughs> 작았어. 이거 누가 보면은 그 레고 관계자가 보면 아, 저 새끼 요구사항 존나 많네 이럴 수 있는데 걔는 또 너무 작았어. 너무 작았고 요 기차역도 꽤나 이쁘죠. 지금 흐리지만 이뻐 보이죠 벌써. 이뻐 보인다는 거. 오리님 어서 오십시오. 오랜만에 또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차역도 이쁘고 이 뒤에 이 다이애건 앨리 중에 있던 그 무슨 그 마법 소품 파는 데잖아요. 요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또 나온다고 라고 할 정도로 이 흐린 부분만 봤을 때 너무 똑같아서 굳이? 프레드네 장난감 가게에 왔습니다. 제가 명칭까지는 잘 모르는데 제가 조립을 했었거든요. 하여튼간 뭐 비슷하게 나오고 이렇게 유출된 건 처음 보네요. 자존심 내려놓고 말씀드립니다. 하나만 사주세요. 자존심 빨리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성은 지금 거의 신축 아파트급이라고 하시네요. 요게 그러니까 그만큼 더 좋아졌다는 얘기겠죠? 그럼 의미가 있네요. 그럼 예전에 샀던 저도 몇 개 있는데 그 해리포터 걔네들은 다 갖다 버리면 되는 겁니까? 아. <laughs> 맞습니다. 저도 자존심을 챙겨. 근데 여러분, 레고 유튜버는 <laughs> 협찬에 열려 있습니다. 안 그러면 다 살 수가 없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거 다 살 것 같았으면 유튜브 안 하고 그냥 911 타고 그냥 아예 유출이죠. 루머는 아닙니다. 닌자고에서 또, 그거 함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함선이 하나 나오는데 이렇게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안에 이런 건물 모양도 귀엽고 이 엔진 살짝 좀 몽키키드 향이 좀 들어갔어요. 요거 몽키키드 전매 특허인 거 아시죠? 요거 몽키키드에서 요거 진짜 잘 쓰거든요. 색배합도 비슷하고 푸르코 금색에 빨간색 요거 몽키키드 스타일인데 하여튼간 닌자고에도 들어갔어요. 엘도라도 <laughs> 8월에 안 내주면 바지에 똥 싼다고? 아니 왜 똥을 쌉니까? 나와요. 나옵니다. 이러다 안 나온다고 해도 제 탓 아닌 거 아시죠? 레고 탓이고 다들 별로 탐탁지 않아 하실 거 아는데 요거 한번 보고 가셔야죠. 그래도 따다다다따 요거 그린고트 또 없어. 또 루머가 없어. 흑어공주로 조회수 빨아. 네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고민 중이거든. 뭐야, 아까는 써 있었었는데 왜요? 이거 <laughs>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 이거 진짜 궁금해졌어. 이거 북미에서 얼마지? 잠깐만. 뭐야, 흑어공주 왜 리스트에 없어? 43225. 있네? 네. 가격이 있구나. 얘는 좀 있네요. 요즘에 막 환율 1300, 막 500, 600 곱해놓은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쎄했습니다. 잠깐 쎄했어. 와, 이거 딱 맞네. 여러분, 1300 곱하면 거의 맞아요. 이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요게 딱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하여튼간 여기서 여러분 사실은 이 컨셉 자체는 나쁘진 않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거는 진짜 이 영화를 재밌게 보고 오고 그랬으면은 여기가 지금 <laughs> 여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지 이 제품 자체의 컨셉은 괜찮아요. 되게 이쁘죠. 아기자기하고. 그나마 다행인 건 미피가 현실보다 훨씬 이뻐. 대부분 반대인데 미피가 현실보다 너무 이뻐. 짜잔. 이게 훨씬 낫죠? 그렇지. 이 느낌인 거지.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인어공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인종에게 기회를 주는 건 좋지만 굳이 입는 거를 이러다 나중에 백설공주도 흑인으로 나오겠어. 이렇게 바꿔가지고 리뷰를 할 생각은 있는데 아직 살지 안 살지 모르겠어. 안 살 수도 있어. 뭐야. 아니, 저 모델분이 더, 레고 모델 하시는 분이 더 아름다우신 거. 이렇게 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 제품인데, 스챔에 나왔었어요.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자동차는 사실은 뭐 그쪽 브랜드 마크나 이런 거 안 쓰고 이름 바꿔서 라이센스 없이 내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요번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 벤츠와 그러니까 라이센스 계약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벤츠 로고 다 들어가 있고 휠도 새로 만들었는데 전 이 휠이 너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디자인의 휠까지 적용돼가지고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그래서 되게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요것도 리뷰를 할 생각이에요. 요건 이제 나오자마자 최대한 빨리 입수해서 조립하려면 이것도 한 세월이거든요. 그래서 야, 멋있다. 깔끔하게. 오, 와, 여기, 와, 여기 AMG 찍혀있는 거 봐. 지금 이 모델 전용으로 해서 나온 브릭 같아요. 지금까지 이런 게 없었죠. 이렇게 큰 게. 기대가 됩니다. 아, 3300 피스. 빠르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앞모습도 너무 멋있을 것 같고, 하여튼간 갑자기 생각났어. 잠시만요. 여러분들한테 홍보할 게 하나 있었죠. 자, 요겁니다. <laughs> 자, 여러분, 진짜로 3분의 1 스케일에서는, 회사 홍보 아니에요. 3분의 1 스케일에서는 저희 J&D 스튜디오가 거의 세계 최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번에 특별히 K 컨텐츠, 한국 컨텐츠로 해서 올드보이 오대수 캐릭터가 나와요. 런칭을 하는데, 뭐 이걸 막 사달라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번 주 금요일 4월 28일 날, 예, 4월 28일 날 저희 제이엔다이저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할 겁니다. 그냥 토크쇼 같은 걸 할 건데, 참가 패널이 이제 이상훈 TV의 상훈 형님 나오시고, 하비킴님, 또 이제 유명하시죠. 하비킴님 나오시고, 이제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님, 그리고 J&D 스튜디오 박 대표님, 이렇게 네 분이서 라이브 쇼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 나오지만 PD가 접니다. 화면 밖에 제가 이제 촬영하고 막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재밌는 내용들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저희 이제 키덜트 쪽에서는 유명하신 분들이 대거 나와서 어마어마한 입담을 날려주실 테니까, 한 번씩 금요일 오후 8시입니다. 라이브로 진행되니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올드보이, 그러니까 최민식 님이 연기하신 올드보이 오대수라는 캐릭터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만들었어요. 그것도 최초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안 나옵니다. 안 나오지만 촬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촬영하고 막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을 겁니다. 아니, 동그래님, 금요일날 퇴사하는 날이라고 말하면 어떻게 돼, 지금. 회사에서 하는 live commerce 홍보하고 있는데 퇴사하는 날이라고 하니까. 하여튼간 저녁 8시니까요. 치킨 한 마리 뜯으면서 라이브 이렇게 길진 않을 테니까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와, 벌써 12시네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 많이 보러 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